오늘은 피라미드가 지어진 이유와 과정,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수수께끼들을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부 피라미드의 기원과 건축 방식. 피라미드는 단순한 무덤을 넘어 고대 이집트인의 종교적 신념과 사회구조를 반영합니다. 피라미드의 기원은 초기의 계단형 피라미드에서 시작되었으며 특히 조세르 왕의 사카라 피라미드는 최초의 피라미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피라미드는 후에 완전한 형태로 발전하게 되었고 수천 개의 석재가 정밀하게 맞물려 쌓인 대피라미드들로 이어졌습니다. 피라미드의 건축 과정은 대규모 노동력을 통해 이루어졌는데 일부 학자들은 노동자가 노예가 아닌 일반 주민이었다고 주장합니다. 주민들은 매해 일정 기간 동안 피라미드 건설에 참여하며 대가를 받았고 이러한 대규모 프로젝트는 사회적 결속과 경제적 활동을 통해 이뤄졌다고 합니다. 이 부 주요 피라미드와 그 구조적 특징. 이집트의 피라미드 중 가장 유명한 것은 기자의 대피라미드로 쿠프 왕을 위해 지어졌습니다. 대피라미드는 그 크기와 정밀함으로 인해 현대기술로도 재현이 어려운 수준입니다. 이 피라미드는 수많은 수수께끼를 안고 있으며 내부 구조는 단순히 죽은 자를 안치하기 위한 것이 아닌 여러 과학적 목적이 숨겨져 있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또한 피라미드 내부에는 왕의 방, 여왕의 방, 그리고 복잡한 통로가 존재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러한 구조가 천체 관측이나 공기 순환을 위한 용도로 설계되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특히 피라미드의 정밀한 북향 배치는 별자리를 따르기 위한 것이라는 설도 있어 당시 이집트인들이 높은 천문학적 지식을 가졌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삼 부 피라미드와 천문학적 관계. 피라미드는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천문학적으로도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피라미드가 세워진 위치와 각도는 오리온 성좌와의 연관성 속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오리온의 벨트를 이집트의 신 오시리스와 연결지으려 했다는 설을 가능하게 하며 피라미드의 구조가 천체를 반영한 것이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줍니다. 피라미드의 정면은 정확히 동서 방향을 가리키며 이는 당시 천문학적 지식이 상당히 발전했음을 의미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피라미드를 통해 태양과 별들이 그들의 신념 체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표현했으며 이를 통해 왕의 영혼이 영원히 하늘로 승천한다고 믿었습니다. 사부 피라미드의 과학적 비밀. 피라미드의 건축 과정에는 석재의 정밀한 조각과 정렬, 무게와 크기 조절, 그리고 건축학적 안정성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거대한 석재들은 어떻게 이동되고 쌓였는지 여전히 많은 연구가 진행 중이며 일부 학자들은 물리적인 도르래 시스템이나 경사로를 사용했을 가능성을 주장합니다.
또한 피라미드 내의 공기 순환 방식은 현대 건축에서도 찾기 어려운 혁신적 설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피라미드 안에 고여있는 공기가 정화되고 순환될 수 있는 방식은 당대 이집트 건축 기술의 수준을 여실히 보여주는 예입니다. 오부 피라미드와 신화 속 비밀. 피라미드의 건설 목적에는 고대 이집트의 강력한 신화가 깃들어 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죽은 자가 피라미드에서 영생을 누린다고 믿었고, 피라미드는 왕의 권력과 신의 축복을 상징했습니다. 피라미드는 그 자체로 신성한 공간이었으며 왕의 혼이 영원히 하늘의 신들과 함께한다고 여겼습니다. 피라미드 건설에는 오시리스와 라 같은 주요 신들과 연관된 상징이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은 피라미드를 통해 왕의 혼이 신들에게 닿을 수 있는 길을 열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육 부 피라미드 건축의 미스터리와 미해결 이론들. 피라미드 건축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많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외계 문명의 개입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인류가 당시 기술만으로 이같이 정교한 구조물을 건설하는 것이 불가능했을 것이라 주장합니다. 특히 피라미드 내부에서 발견된 미확인 방들과 복잡한 통로 구조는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킵니다. 또 다른 이론에서는 피라미드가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에너지 생성이나 보존을 위한 목적이었다고 주장합니다. 피라미드 구조의 특성상 특정 에너지를 모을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는 주장이 있으며 이들은 건축학적 과학을 넘어선 미스터리한 신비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결론. 피라미드는 단순한 왕들의 무덤이 아니라 고대 이집트인들의 지혜와 믿음, 그리고 천체와의 연결을 담고 있는 경이로운 건축물입니다. 피라미드는 우리에게 수천 년 전 인류의 과학적 성취와 영적 신념을 보여줍니다. 오늘날까지도 피라미드는 수많은 학자와 연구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그 안에 숨겨진 비밀을 풀기 위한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